심장 건강에 좋은 두부구이와 고추냉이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부를 키친타올에 물기를 제거합니다. 두부는 9등분해서 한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팬에 식용유를 둘러주고 두부 양면을 골고루 구워줍니다. 물, 식초, 간장, 생고추냉이를 넣어 소스를 만듭니다. 샐러드 채소와 구운 두부, 그리고 소스를 곁들여줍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는 심장질환에 좋기도 하고 식물성 기름을 이용해 요리하면 좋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는 혈청 지질 수준 개선과 혈압 감소에 도움이 되는 좋은 단백질 급원이며, 새싹 채소나 세발나물과 같은 채소와 함께 들깨 저염 소스나 저염 초간장 소스를 활용하시면 입맛을 돋구는 건강한 메뉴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한국심장재단
대학생 기자단 사기 서재은
민현정입니다. 이번에는 두부구이와 이제 고추냉이 소스와 함께 해볼 텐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먹어보도록 합시다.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또 샐러드 드레싱 같은 거 뿌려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지니까 항상 두부는 그냥 구워서만 먹었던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건강한 소스와 함께 하니까 훨씬 맛도 좋아지네요.
제가 자취를 4년째 하고 있긴 하지만 <laughs> 두부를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저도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어서 요리는 거의 대부분 부모님이 해주셔서 직접 두부를 구워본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또 찌개 있는 두부 같은 경우에는 또 염분이 높기 때문에 아무리 두부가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또 염분을 많이 섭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구워서 소스에 찍어 먹어보니까 저염식으로도 두부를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에 고추냉이 소스라고 해서 조금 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흔히 먹을 수 있는 드레싱 소스처럼 조금 단맛도 있고 신맛도 있어서 그 소스의 융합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두부 그냥 잘라가지고 밑에 이렇게 새싹이나 상추 같은 거 깔고 그냥 레시피대로 이제 소스만 만들면 금방 뚝딱 만들 수 있는 음식이라서 자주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좋을 것 같아서 꼭 심장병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 분들도 많이 즐겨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두부가 실제로 혈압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이 두부구이와 고추냉이 소스 음식이 만들기 쉬우니까요. 한번 도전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맛있지 않나요? <laughs> 너무 어색했어? <laughs>